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안산 수향보살 선생님과 함께 유월 칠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네.
자, 선생님, 용띠가 유월 칠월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어, 용띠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도 지금 들어오는 삼재 올해 해당이 됩니다.
네. 네.
우리 이분들도 조금 나눠지긴 하는데 희한하게 이분들은 약간 좀 비슷해.
네.
나이대에 상관이 없이 용띠 전체적인 흐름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자, 삼십오 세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세이신 분들은 어, 내가 조금 조심을 해야지 되는 부분이 싸움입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 시비, 구설, 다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내가 뭐 합의를 본다던가 뭐가 날라온다던가 소장이라고 그러나 요즘에 어, 뭐, 뭐 고소를 당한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나이가 아직 젊으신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지 돼요. 특히 유월, 칠월에는 내가 인간하고의 다툼에서는 내가 무조건 참아야, 참고 넘어가야지 되는 그런 달이다.
네. 아.
아직 뭐 혈기도 물론 왕성하지만 내가 들어오는 삼재에 인간하고의 시비 다툼이 그냥 뭐 말싸움으로 끝나야지 다행인데 내가 그거를 참지 못한다면은 실질적으로 어떤 육체적으로 주먹 다짐까지 갈 수가 있는 그런 이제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내가 조금 내 승질을 한마디로 죽이면서 유월, 칠월을 넘겨가야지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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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삼십오 세이신 분들은 내가 어떤 직장의 이동의 변화를 들어오는 게, 변화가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네.
근데 이분들은 직장을 옮겨서 갈아타야지 오히려 나에게 그게 조금 더 낫다, 나은 흐름으로 작용을 한다.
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혹시 뭐 어떤 직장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옮길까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그거는 옮겨도 나에게 크게 무리가 없는 달이다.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떤 연애의 흐름에 있어서는 내가 새로운 인연, 아, 뭐 이 친구 너무 지겨워.
네.
어, 내 여자친구 뭐 질려, 뭐 권태기야 이런 거보다 그 인연을 더 잡고 가야지 되는 시기예요. 아직은.
네.
어, 내가 인연을 갈아타게 되면은 희한하게 바뀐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서 내가 더 머리가 아파지는, 더 스트레스가 쌓이는 그런 인연들이 들어온다. 썩 그닥 뭐 좋지 않은 인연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될 수 있으면은 지금 만나는 사람 만나고 어, 아직은 내가 어떤 연애의 흐름이 크게 새로 들어온다거나 그런 부분은 조금 약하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나는 친구들 어, 계속 만나는 게 오히려 더 낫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자격증이라던가 이것도 수양보살은 어떤 문서의 일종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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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런 문서, 자격증이라던가 내가 뭐 공부하고 있는 부분 아니면 내가 이 분야에서 어떤 자격증을 하나 더 따야겠다 이런 흐름은 또 괜찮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조금 더 내가 인간 머리에서 분명히 얘기하는 거지만 운이 있다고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게 돼서 결국에는 못 잡는 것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집중을 한다면 내가 어떤 자격증이라든가 그런 문서 어, 잡을 수 있는 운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또 좋은 소식으로 희망을 삼았으면 좋겠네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 지금부터 사십칠 세 용띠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사십칠 세 용띠이신 분들은 가장 크게 움직이는 게 돈입니다. 네, 이분들은 돈의 흐름이 물꼬가 이제 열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삼재인데도 우리가 흔히 이런 거를 뭐 복삼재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뭐를, 돈이 없어 지금.
네.
근데 뭐를 해야지 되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
네.
근데 희한하게 옆에서 누가 뭐, 뭐 대출을 해준다든가 돈을 빌려준다던가 뭐 어떤 그동안에는 신청을 해도 안 됐었는데 그 문이 열린다던가 이렇게 해서 내가 시작의 문을 금전의 물꼬를 틀 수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리고 어떤 새로운 것을 하기에는 또 가장 적합한 시기가 아닐까.
네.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당장 어떤 빛을 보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추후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 그런 단계, 그런 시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음, 근데 이분들은 뭐 금전운이 열리고 하면은 다른 거는 크게 이분들은 막힐 게 없어요.
음.
왜냐면은 어, 내가 돈이 없어서 어, 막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누가 도와주면은 인맥이 당연히 따라서 열리는 거.
음. 네.
이분들은 희한하게 인맥이 열려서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생각하기 나름이긴 한데 그렇게 함으로써 해서 좋은 인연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운이 많이 들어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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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네네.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사람이 또 도와준다고 할 때 도움을 받을 줄 알아야지 나도 나중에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돌아가는 이런 사이클이기 때문에 자존심 세우지 마세요.
네. 네. 네.
이분들이 은근히 자존심이 세. 어, 고집 피우지 말고 아니, 도움 받고 나도 나중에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드리면 되니까 어, 그거를 자존심을 세울 필요가 없다.
아. 네. 네. 네.
지금은 내가 계획하고 있는 거를 내 어떤 금전의 흐름이라던가 운의 흐름이 어, 좋기 때문에 좀 십 분 활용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지혜롭지 않을까.
네.
어, 이런 운이에요.
아.
이분들은.
네.
뭐 금전이 딱 풀려가면 다른 거는 이분들은 뭐 특별히 뭐 문제가 될 게 없는 공수예요. 이분들은.
아.
그러니까 오로지 내가 새로 하는 거에 대해서 금전이 지금 없다 하더라도 분명히 내가 문을 두드리면은 희한하게 열리는 문이 있다 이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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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열심히 도전하시는 게 좋겠어요. 이분들은 흐름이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십구 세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 오십구 세 우리 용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분들은 뭐를 정리를 하기 시작을 하는 그런 달이에요. 내가 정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는다던가 실질적으로 내가 어떤 재산이든 사업을 조금 줄인다던가 아니면 뭐 사업을 뭐 완전히 정리를 한다던가 누구에게 뭐 인수, 인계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정리의 개념이 들어있는 운이다, 흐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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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유월, 칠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재산도 정리할 거 정리하고 뭐 누구 주고 이제 마음속으로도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뭐 가진 게 많아서 이제 정리할 게 많으면 좋겠지만 나는 없는데 뭘 정리할 게 뭐가 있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내가 없어도 그게 꼭 어떤 금전적인 부분의 정리, 재산적인 부분의 정리를 생각을 하시지 말고 내가 하고 있는 일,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좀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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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분들은 희한하게 정리를 하는데 정리를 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네. 그러면요?
다른 거를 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 정리가 뭐 이제 완전히 뭐 내 인생을 정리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펼치기 위해서 일단은 그 전에 해왔던 거를 마무리를 하는 개념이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깔끔하게 새로운 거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 네. 네.
특히 유월, 칠월에는 아 이제 뭐 내가 뭐 한 다섯 개 갖고 있는데 아, 세 개는 좀 정리를 하고 힘에 붙인 것도 있고 어, 이런 부분으로 아니 많아서 정리를 하면 또 그것도 또 괜찮지요?
네. 네. 아, 그러면 연애운일 수도 있겠네요.
어. 아 이분들은 이제 새, <laughs> 새로운 인연을 정리를 하고 뭐 들어올 수도 있겠지.
네.
어.
그쵸. 예.
근데 그런 연애라던가 인연의 정리보다는 재산이라던가 내가 가진 거에 대한 뭐 그게 건물이 됐든 뭐 밭대기가 됐든 논떼기가 됐든 그런 흐름이 많이 적용을 해요.
네. 네. 아, 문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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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네.
그러면서 뭐 사람도 정리하고 새 인연 또 <laughs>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 뭐.
네. 그럼 운이 좋은 거네요. 그럼 여, 전반적으로.
음, 그렇죠. 왜냐면 그거를 내가 뭐가 잘못돼서 뭐 팔아먹어서 처분해서 정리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가지고 있는 걸 좀 줄인다던가 내가 버거우니까 줄여서 뭐 운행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오십구 세이시잖아요.
네, 네.
어, 나이 숫자가 바뀌면서 또 새로운 거 할 거 벌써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근데 유월, 칠월에는 내가 정리와 새로운 계획을 동시에 품고서 머릿속으로 계획을 짜는 분들이 많다.
아, 네. 네.
머리가 좋으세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영민하시고, 그리고 어떤 센스라고 그러죠, 우리가.
아, 네.
이런 게 빠르기 때문에 캐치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분명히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실 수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네. 네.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적인 부분에서 보면은 조금 그거는 조심을 하셔야지 돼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가 숨 쉬는 부분, 우리가 호흡기라고 그러죠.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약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폐라던가 뭐 기관지, 어떤 뭐 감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숨 쉬는 그런 기관들을 조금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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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잘못하면 칼 대는 수준이에요.
네. 네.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그럼 용띠분들 운세 여기까지로 할 거고요. 지금까지 안산 수향보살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그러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예약해 주시고요.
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용띠 또 화이팅 하시고요.
네.
또 좋은 운세도 많고 조심해야지 될 것도 많습니다.
네. 네. 네.
자, 체크하셔서 좀 내 걸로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